대회 오면? 대회 오면? 인 대회? 아 근데 진짜로 다음 주부터 술 안 먹어야 돼. 술 안 먹고 술 먹지 말자 진짜. 밥도 못 먹는다. 밥 먹으러 가면 또 술 처먹는다 이거 늦어지고. 다음 주부터 술 진짜 안 먹어. 근데 뭐 다음 주부터 술 안. 이거 우리 물이다. 어.
정명재 부장님, 서 계신 곳에서 일곱 시 방향으로 보시면 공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 공 하나 나가 있습니다. 일곱 시 방향. 일곱 시 방향. 우측이죠, 우측.
가운데 봐라, 가운데! 그래.
여기서도 볼 수 있나? 근데 여기서 그냥 보이는
오바, 오바 본다고 사람들이.
언제 복귀, 복귀하나?
일 대일이다.
언제 봐줘야지.
어? 근데 약간 아까 좀 그렇지?
기세를 살리주네.
오, 나이스 이랬는데.
아이고 나이스 이래 아이고 하고 뭐?
아, 에이. 어, 어, 나이스 이랬는데.
한 봐준디 한 봐주자. 한 봐주자. 과연 변희석.
오.
어, 아,
정웅이가 아직까지는 미흡하네, 저게.
예.
세팅할게요.
아니, 저 이름이.
연인서.
아,
아. 공무원 맞나?
어, 씨.
네.
바로 바로.
대박이네.
그렇네 보니까.
내가
양인철 시설이사님, 그 물, 수통에 물 비우시면 안 됩니다. 비용 지불해야 합니다.
이 팀한테 네 번부터
아이고, 공이 안 한다, 공이 안 와. 공이 안 와.
네, 육 코트에서 상의 내의, 내의 분실하신 분, 상의 검은색 내의 분실하신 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번 다 되는 거야. 저 그게 네 번 다 있어.
사하구장에서는 증산배 진 적이 없습니다.
아, 뭐?
봐라, 봐라. 내 한마디.
나 오늘 한 소리 해라. 잡아라. 세 개 잡아라.
민수하면 못
또 좋다.
기억나죠? 내가 따가지고.
쓰레기 봉투 좀 있어요?
잘 찬다! 잘 찬다, 잘 찬다!
나, 나는 잘 안 보인다.
야, 공격, 응. 응.
음.
없다면서요.
사 코트에서 선글라스 분실하신 분, 선글라스 분실물 본부석에 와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법이는 좀 끄고 그거야 되고, 수비를 잘하네. 딱 보면 말하는 거 보면 딱 정상이야.
그래도 서방남, 서방남 깜빡 있는데, 힘이 되겠나?
야, 축구도 때릴 때는 어찌해야 되나? 그냥 자야 되나? 이면서 끝내주고.
그렇지, 살아라. 가자, 가자.
나 이거 봐봐. 나 이거 봐봐. 아, 존나 따가워.
야!
아이, 잘했어.
뭐 행위, 아들이 뭐, 계급자 맞습니까? 예? 예?
안 되겠네, 이것도 집밥 한번 시켜야 되겠네, 이것도.
행위. 뭐 합니까? 우리도 소방관 두 명이나 있는데.
응? 집밥 한번 시켜야 되겠네. 응. 자꾸 쏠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봐.
혹시 뭐, 공
아니다.
쟤는 못 주는데.
고생하라 된다. 맞네, 맞네. 공공. 그래서 하나 세개. 가자, 소방관! 그렇지.
됐어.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 이제 습관 나온다, 이제.
그렇게 차는 거야, 그래.
정웅이. 정웅이 습관 나온다.
검색 제가 그 눈물이 그대로 하더라고. 내가, 야, 다음에 이기, 다음에 이기면 되지 하니까, 예, 이러더라고.
정웅이 쌤한테 이기면 안 돼.
그럼, 우리 졌는데.
뛰어서 찬다. 안쪽 찰 때, 오픈 찰 때, 막 뛰어뛴다.
이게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발바닥, 발바닥!
가자! 그렇지!
됐어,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아, 강준구! 백!
그렇지, 저각, 저각.
그래, 백!
저각이지, 저각.
예, 예, 사 쿼터도 걷어도, 걷어도 됩니다. 삼은 그 통합부 결승할 겁니다.
어, 강준구 멋있다!
근데 정웅이는 안 치게. 발등에서 와.
근데 들고 치려니까 팔이 아파 안 되겠다.
좋아.
아, 진짜요? 응, 서로 뛰어서.
올려!
그렇지! 나가는 거야, 그렇게.
동호이가 안축이 안 돼. 안축이.
이게 브라질에서 잘못 배웠네. 어.
아니, 아니요. 마음이 아파서. 어, 아니, 마음이 아파서.
그렇지, 이게.
앞에 거 잡아, 앞에 거.
그래! 잘한다!
잘한다! 형 많이 남았어.
힘 빼고, 힘 빼고. 정형호 화이팅!
코스. 그렇지. 완도, 완도, 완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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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인서가, 인서가 바로 해야 된다.
바로 해야 된다.
아.
아, 저거 몇, 아, 저거 비디오가
역시. 발등 좋아, 발등 좋아.
좋아, 힘 빼고 툭툭.
응? 아, 내가 잡을래.
아니에요.
형님 놔줘, 아닙니까?
부정, 부정 선수. 부정 선수.
놔줘, 이거 놔줘.
마이클 조던 아니면
그래. 장성봉.
뭐?
어, 없다.
어이, 없다, 없다.
불러줘, 불러줘!
코를 왜 안 해, 코를. 뭐래, 뭐래 했나, 우리는.
콜해줘, 콜해줘.
직업이
아, 우리한테 이야기해.
안 들려.
갔다, 갔다, 갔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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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래.
와!
이게, 이게, 이게 너무 쉽다, 이게.
저거는 저거.
이게.
좋다. 좋아.
저거 짧게 하면 안 되는 거다.
그난이 없잖아.
아, 저 없네.
그, 그난이 없잖아, 그난.
감독이 없네.
없네.
동원이 내가 요 여자 사귀었을 때 만난 영향이 있나?
십이 대 칠이네, 십이 대 칠. 아, 본일 좋더라, 저.
아니 우리 와이프 친구, 우리 와이프 친구.
어, 좋아지겠더라.
어, 어, 좋더라.
에이.
근데 저 애들 제일 참 나왔어요, 제 공.
씨가 좋아, 씨가.
아 우리 와이프 친구야, 우리 와이프 후배면.
잡으면 안 되나?
이거 몇 대 몇인지 보이나?
못, 못 잡는 거지, 못 뛰는.
그래, 네트 다섯 개만 마셔라.
그래도 안 팀 안 나올 거가. 나, 나이, 내, 나의 니랑 동갑이나 한 살 다 어리다 해가지고.
저것도 실수한 거 아니? 아니네.
차수비 실수했네.
<laughs>
좋다. 가자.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네.
팀 남았다고 도라이 같은 새끼.
아, 이거 찍히네.
어, 내가 이야기했잖아. 저, 저, 정훈이는 떨어지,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그 수비.
됐어.
아, 이게
좋아!
일단 정훈이는 공이 떨어지면은 던지려고 하는 거야.
영수가 지금 움직임이 너무 크니까. 어, 힘들어.
체력 소모도 많아 지금.
어, 아무리 지가 뭐.
잘하고 있어. 힘 빼고 툭툭.
강중구!
바로, 바로, 바로!
되겠나? 되나, 되나?
됐어, 됐어, 됐어.
김종민 사고, 이거 좋은 게 없어가지고, 이거.
발등이다, 발등, 발등, 발등.
노타치 노타치 노타치.
고! 고!
매너 좋아, 매너 좋아. 손 들어주는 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십삼이가 십사가.
네, 십사 대 팔 정도 되겠네.
뭐가지 간다 간다 알겠.
예.
이게 종훈이가 보면 이게 좀 길게 봐야 되는데요. 못 가요. 멀리 보고 차야 되는데.
짜고 쳐넣. 두 개 차이?
바람을 와서 밖에 보네. 여기서
해봐, 해봐! 아, 진짜 소름 돋는다. 닭살 돋는다. 아, 저거 소름 돋는다, 진짜. 말하는 거 봐라. 아, 우리 코트 감사합니다.
났다, 났다.
찬물, 찬물! 그래, 말해라, 영수야.
양인철 시설이사님 팔 코트 철거 부탁드립니다. 팔 코트 철거 부탁드립니다.
정훈 형님 애들 졌어요?
아, 검은색 나이키 프로 검은색 티셔츠 분실하신 분 본부도 와서 가져가세요.
뭉쳤네요. 아까 분명히 이겼다니.
브라운 그 선글라스, 브라운 선글라스 분실하신 분 본부서 와서 가져가세요.
기다려, 기다려. 있어, 있어, 있어. 가야 돼. 아, 기다.
다섯 코트 제이식스 결승 캐슬 배구, 배구 캐슬 제이식스 결승 다섯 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나는가 보다.
일본 좀 파이팅의 차이가 너무 많이
와, 진짜 하나도 안 하네, 갑자기.
제이식스 브니엘고 김경훈 선생님 상금 계좌번호 좀 본부석으로 알려주십시오. 브니엘고등학교 김경훈 선생님.
아, 한주야, 어, 잡고 시작해야 돼. 무조건 자, 칠, 팔 번이라.
근데 인석이가 따닥 쳐도 되거든요.
어.
왜냐면 센터 민석이가 따닥 쳐도 돼야 되는데 그게 약속이 안 돼.
그래. 내가 이야기를 했거든, 인석이 붙으라고, 뭐, 라인에 붙으라고 그래 했거든. 좁은 쪽은 절대 못 차. 딱 그, 그거라. 그래, 어, 어, 붙으면은 따다고 칠 수 있거든.
모서리 쪽에.
어.
아 그러고 빨리 따닥 딱 되고 다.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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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이 분위기 한번 타야 된다, 씨. 그래!
예, 제이식스 공동 삼 위 형우 족구단 브니엘 고등학교 족구단, 아, 브니엘 고등학교 운동장 중앙으로 와주십시오. 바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식스 공동 삼 위 형우 브니엘 고등학교 운동장 중앙으로 집결해 주십시오.
우리 지고 있어?
아니야, 하나 이기고 있어.
이제 두 개 이기고 있어.
인석이가 너무 벌린다. 그쪽으로 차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니 그리고 인석이가 받을 수 있잖아. 방 쳐봐.
그래, 그러지, 맞지.
인석이가 더 가까운데.
어, 어, 더 가깝지. 많이 하고, 어, 적극적으로 하면 되는데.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분위기 한번 타자.
여기 나이스.
정훈이 서브, 아이가. 어.
인사, 인사, 인사.
그래, 공연판에 낮았는데, 낮은 거는 각 없어.
실수한 거 맞나? 어, 맞아, 그럴 수 있다. 이거 뭐 씨발 나한테 뭐 이기 몰라고 그런 식으로 대답하고. 와, 이 새끼 진짜 그거 하다. 진짜 일본이 많이 섭섭하겠다.
그래, 코스가 좀 낮은 거는 각 없어. 어, 가만해.
좀 조심해.
아, 아니에요. 근데 제이식스 비시면 안 되는데. 못 찬다, 못 찬다! 아, 뭐야, 저거.
뭐라, 뭐라.
저건 택견이에요, 택견.
근데 저거는 차도 외축이 나지 앞에 떨구는 밖에 없는데. 아 근데 근데 저거 받기 힘들다 생각보다. 저 각, 각이 많이 나오고 저거 그래. 그러니까 이제 네트에 붙어 넘어갈라는데 누가 앞에 안 달라들겠노? 다 달라들라.
그래, 이거는.
사실 김선만 저리 차더라고요. 그냥 임팩트로 막 이렇게 하는데, 와.
오늘 들어보니까 재밌겠다.
정확하게 십오 대 오로 졌습니다. 아!
수비가 좋아.
경험치가.
아! 영수 나이스! 아우!
아.
어,
몇 대 몇이고?
일본가 몇 대 몇인데?
아, 씨.
레드카드 아닌가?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십사, 십삼이래.
완대부 결승은 칠, 제이식스가 오요.
씨 왔다.
제이식스 결승전, 예, 오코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나.
다시, 다시, 다시.
사하 간내부 결승전 진행하겠습니다. 칠 코트 형우 여울 A, 여울 A 형우 칠 코트 출전 바랍니다.
두 개 다 우리 거가.
아니, 아니, 아니.
이거가.
저희가 아니. 이거 그냥 계속 시간 없는 것 같은데? 두 시간 이십일 분 정도.
그냥 종로가 이거 뒤로 가게 해서. 와.